이분은 이미 목소리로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고, 근데 빛을 많이 못 봤잖아요. 근데 이분이 어 옛날에 그 전에 몇 년 전이죠. 보컬로 나오셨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뭘로 인해서 그 소속사로 인해서 많이 타격을 보고 있었어요. 있었다 보니까 내 곡을 내 노래를 가지고 나오지를 못했기 때문에 빛을 못 본 격이거든요. 근데 이분이 올해, 내년, 내후년 삼 년 동안은 내 곡도 나올 일이 뚜렷하게 있고, 그리고 나를 좀 밀어줄 수 있는 어, 스폰서라고 표현해야 되나? 스폰서도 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오에스티를 받아서 나올 일이 있고, 이분이 지금 날까지 빛을 못 본 거를 순간에 삼 년, 사 년 그 무렵 동안에 다 걷어낼 수가 있어요. 근데 이분이 잘 선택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. 잘못하다가는요, 지금 이대로 가신다면 약간의 묻힐 수가 있어요. 그 시기가 언제냐면